이 세계화의 시대가 이제 저물어 가고 있어요. 그 학자들에 따라서는 세계화는 뭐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시작되었다는 학자도 있고, 더블유티오 체제가 시작되면서 이 세계화됐다는 이 설도 있는데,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한다면 세계화가 약 한 이십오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 세계화의 흐름 속에서 이 지역화라는 반동이 꾸준히 있어 왔지만, 세계화의 흐름 속에 그냥 매몰돼 가지고 지역화는 별로 힘을 얻지를 못했어요. 인력으로 안 되던 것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 의해서, 이 외력에 의해서 세계화의 시계는 멈추고 지역화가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 유럽 여행을 하면은 이 나라 저 나라 이 저 국경 없이 그냥 다녔죠. 어, 저 어느 나라로 들어왔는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국경마다 총을 들고 있는 군인들이 지키고 있어요. 글로벌 경쟁력이라는 화두는 뭐 금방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역화의 담론이 지금 급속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치, 사회, 문화, 그리고 사고방식, 행동, 양식 모든 것에서 철저히 서구화되어 있어요. 디자인 교육도 교육의 이념, 교육의 목표, 교육의 방법, 과정, 이 모든 것이 전면적으로 서구화되어 있는데 이것을 지금 재검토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 좁게는 한국의 문화 조금 확장해가지고는 동북아, 한중일로 대변되는 이 동북아의 심원한 이 문화자산에 기반해서 디자인 교육이 거듭나야 됩니다. 동아시아의 그 생명관, 우리 선조들은 생태사상을 아주 원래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 선조들은 만물 인류적 평등안을 가지고 있었어요. 유정무정한 모든 사물들을 평등하게 보는 것. 난초가 따로 있고 잡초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또 애물관이 있었죠. 그건 공간과 사물에 대해서 예의를 다하는 애물관이 있고, 어떤 사물과 도구를 보더라도 사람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듯이 도구격을 부여하는 그러한 태도가 있으셨어요. 그리고 물아일체, 그리고 만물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전일론적 세계관, 이러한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고래로부터 우리 사상체계 속에는 그 기저에 뭐가 깔려 있냐 하면은 자연주의, 생태사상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한중일 세 나라가 다 그렇지만은 현재 세계 속에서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가장 강력한 데가 어딥니까? 중국, 한국, 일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연주의와 어, 근현대로 들어오면서 갖추게 된 디지털 실력, 이런 것을 합하여 오고 있는 시대를 주도할 이 자연주의 디지털, 디지털 자연주의를 우리가 일궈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을 어, 외부에서 구하는 태도를 이제는 버리고 어, 자신의 역사와 문화, 선조들의 집적된 선엄, 이 선엄이라는 것, 아프리오리, 이 선엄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아기가 지금 탄생을 하면 그 아기가 하늘에서 그냥 떨어진 게 아닙니다. 제로 베이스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진공관이 아니에요. 그 아이 속에는 그의 부모, 그의 증조부, 고조부모의 그 경험, 지식, 이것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집적되어 있는 거죠. 그 우리가 전부 아파트먼트에 살면서 이 저 소파 생활을 하지만 손님이 와서 이야기하다 보면 하나 둘 내려앉다가 그냥 티 테이블에 <laughs> 옹기종기 모여서 소파는 뒷전에 두고만 해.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다 할아버지 세대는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방 가운데에 화롯불을 놓고 담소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선엄들이 있기 때문에 서구하고 똑같이 이 실내 공간을 막 차려놓고 서구에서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제까지 우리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살고 있다, 뭐 이런 것이죠. 이 선엄에 기초해서 디자인을 하면은 몸이 즐거워하고 마음이 행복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선조들이 직접된 선엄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게 디자인의 자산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디자인 교수님들이 이 상당수 해외 유학파입니다. 우리가 해외 유학을 왜 하죠? 흔히 동도서기의 서기를 배우러 간 거죠. 백 년 전 저 서구 문물이 막 쏟아져 들어올 때 중국은 중체서용을, 우리는 동도서기, 약간 방어적인 이런 이념을 가졌습니다. 중체서용은 중학위체 서학위용의 줄임말이에요. 유교 경학을 중심에 두고 서구 문물을 어, 유연하게 받아들인다. 뭐 이런 것이죠. 그 우리도 그렇습니다. 동도서기가 뭡니까? Oriental Spirit, Western Technology, 이 Korean Culture, Western Method, 뭐 이런 거죠. 그래서 기술적인 것, 방법론적인 것은 서구를 참조하되 우리의 중심에서 디자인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거죠. 더 이상 자신의 광맥, 자신의 금광을 바로 옆에 두고 엉뚱한 곳에 곡괭이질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런 서구로부터 탈출해야 된다는 걸 자꾸 강조하니까 아, 저 교수는 문화적 국수주의가 센 사람이다. 뭐 국수주의로 유턴하라는 얘기로 들으실 수도 있겠는데 그건 오해입니다. 그런 거는 아니고요. 동서양 문화는 모두 편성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서로 문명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을 오고 있는 시대의 문명에 진화라는 인류, 인류적 과제에 여러 디자인 항목들을 채굴해서 이에 적절히 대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